부산 김해공항 23년 봄, 작년에 비해 여행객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방역이 풀린 이후 세 번째 여행지로 선택한 곳은 오사카입니다. 일본으로 갈 때 매번 보는 풍경이지만 구름과 날씨에 따라 조금씩 다른 느낌입니다. 얼마 안 가서 일본 영해 간사이 공항으로 도착합니다. 간사이 공항은 오사카 남동쪽 바다를 매립해서 지은 인공섬으로 된 공항입니다. 지반이 약해서 매년 조금씩 침강하여 최악의 호우나 태풍 시에는 기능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에 이은 일본 제2의 해상공항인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는 배를 타고 고베로 가거나 버스로 교토, 나라로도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1터미널로 이동을 해야 되기에 공항 간 모노레일을 탑니다. 1터미널에 모든 교통수단이 다 있으니 출국 시나 입국 시에 터미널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수속을 간단하게 다 마치고 출국장으로 나옵니다. 약 20분 소요되었습니다. 출국 시에는 거의 짐을 맡기지 않는 편이라 수속 시간을 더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곳이 간사이 공항 제1터미널. 오래간만에 봐서 정말 반갑네요. 구경 삼아 공항 밖 버스 승차장으로 나와봅니다. 이곳에서 나라, 교토, 오사카 시내 등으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공항 전망대로 가는 버스와 고베로 배 타고 가는 셔틀버스도 이곳에 있습니다. 간사이 공항 전망대는 정말 꼭 한 번은 봐두시길 권하며 시간 나실 때 무료 셔틀을 타고 가보십시오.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와서 주유 패스를 교환하기 위해 안내센터로 갑니다. 안내센터의 줄이 너무 길어 1시간은 소비될 것 같네요. 바로 포기, 시내로 일단 가야겠습니다. 시내로 가기 위해 1터미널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 연결 통로를 지납니다. 이곳이 연결 통로 다리입니다. 아래로 버스 정류장들이 보입니다.
역에 도착하면 빨간색으로 된 난카이 즉 남해선, 파란색으로 된 JR선이 보입니다. 보시는 곳은 개찰구 쪽이고 표를 사려면 바로 왼쪽으로 보시면 매표 키오스크가 보입니다. 역시 빨간색이 난카이, 파란색이 JR입니다. 잠시 표를 사는 방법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국어를 선택한 다음 돈을 넉넉하게 넣어둡니다. 930엔인데 일단 돈을 넉넉하게 넣어보았습니다. 23년도 기준으로 난바까지 930엔입니다. 버튼을 누릅니다. 거스름 돈과 표를 받고 개찰구로 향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동그란 창문은 라피트 특급선이고 일반 전철은 파란색, 노란색 선이 있습니다. 난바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주유패스 개시를 하지 않고 지하철표를 사야 합니다. 어렵게 지도를 볼 필요 없이 구글 경로 검색으로 목적지 요금을 보시는 것이 제일 편합니다. 지하철표 사는 방법은 돈 넣고 해당 금액만 누르면 끝입니다.
가이드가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난바에서 우메다역으로 이동해서 교토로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우메다역입니다. 도쿄의 허브역이 우에노역인 것처럼 오사카의 허브역은 우메다역입니다. 교토와 고베 여행을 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인 한큐패스입니다. 특히 2일권 한큐패스는 비연속적인 날짜에 이용 가능하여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 한큐패스의 첫 번째 하루 일자를 개시합니다. 교토로 갈 때는 되도록 정차역이 적은 특급이나 준특급을 타시면 됩니다. 보기 헷갈리시면 해당 플랫폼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 때 타는 기차가 되게 빨리 가는 기차입니다. 특급이라고 빨간색 배경에 한자로 써 있습니다. 실내 내부는 대충 이런 풍경입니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特急京都河原町行きです。京都河原町終点には13時3分に到着いたします。
이런 식으로 1시간도 안 걸려서 종점인 교토 가와라마치역에 도착합니다. 오사카 북부에서 왼쪽 방향으로 바다로 흐르는 요도강의 풍경입니다. 한강만큼은 아니지만 하류에는 강폭이 약 300m 정도 되는 꽤 넓은 강입니다. 교토 가와라마치역에 도착했습니다. 교토는 대중교통이 불편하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역에서 나와 보이는 거리가 시조거리입니다. 시조거리는 가와라마치역에서 야사카 신사까지 이어진 거리로 기온거리라고도 합니다. 이 거리는 교토 최고의 번화가로 밤에 불이 켜지면 더 아름답습니다. 시조거리를 조금만 걸어가시면 시조다리가 나오는데 이곳이 바로 추천 포토스팟입니다. 시조다리 아래로 흐르는 강이 카모강입니다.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뒤쪽 건물을 보시면 교토의 대표적인 장면 중 하나가 나옵니다. 더 뒤로 가서 보겠습니다. 보통 이 다리 위에서 강과 저 건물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밤에는 조명으로 더 아름다우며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카모강변을 직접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곳에서 하나미코지 거리를 지나 산넨자카, 청수사를 거쳐서 니넨자카, 마루야마 공원과 야사키 신사를 보고 니시키 시장으로 도보여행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후시미 이나리 신사를 가기 위해 이곳에서 지하철을 타기로 했습니다. 카모 강변에는 항상 학사들이 연주를 하거나 노래를 부르곤 해서 분위기가 한층 더 좋아집니다. 게이한선을 타고 후시미 이나리 신사로 가기 위해 내려갑니다.
신사로 가기 제일 좋은 교통이 지하철이었습니다. 보통은 돈을 먼저 넣는데 이곳에는 금액을 먼저 선택하고 돈을 넣는 시스템이었습니다.
高橋中央島には快速急行が到着です。
저는 전철이나 모노레일, 트램, 기차 등을 탈 때마다 맨 앞자리 풍경을 참 즐기는 편입니다.
This is Fushimi Inari Station on the Keihan Railway. Passengers going to Tambabashi, Chuchojima,
후시미 이나리 신사를 걸어볼 예정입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